아까 국정이 너무 흔들었어. 아, 흔들어야 이게 여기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오리온에서 나온 꼬북칩인데요. 뭐 새로운 맛으로 뭐 새우 맛이 나왔더라고요. 국내 최초 4겹 층층 구조. 국내 최초라는 말은 외국에 있다는 얘기죠. 저번에 뭐 비슷한 과자 한번 먹어봤었는데 뭐 외국에 있는 거 참고해서 만든 것 같은 1, 2, 3, 4 4겹 제품이고요. 139g에 760kcal 해가지고 2,000원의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.
꼬부가 꼬부가.
꼬북칩. 꼬부기가 어디 나오는 거죠?
어?
꼬부기가 어디 나오는 거죠?
뭐라고?
꼬부기가 어디 나와요? 포켓몬고. <laughs> 자, 영양성분 보시게 되면, 자, 100g당 나트륨이 41%, 그 다음에 지방 67%, 포화지방이 100% 상당히 좀 높은 편인 것 같고요.
아, 진짜. 꼬부기? 아, 꼬부기.
뭐 기름에 튀겨서 그러겠죠.
거북,
자, 옥수수 뭐 과자 정도로 만든 것 같은데, 자, 신제품 새우맛 어떨지.
꼬부, 꼬부.
식감이 약간 저기 어디야, 꼬깔콘 비슷한 느낌이어가지고 독특한 느낌이 되기도 하는데, 자, 이렇게 겹겹으로 꼬깔콘 부서진 것 같은 느낌이 되기도 하고.
응? 이상한 맛이 나.
무슨 맛이 나요? 그건 잘 생각해봐. 무슨 맛인 것 같아?
새우.
아, 그래. 새우 맛.
아, 새우가 딱 나와 있으니까 삼촌이 아까 얘기했으니까 새우 맛이.
<laughs> 약간 그거 안 먹어?
아, 이상해, 맛.
이상해? 네. 우리연서는 이상하다고 저리 가버렸고요. 이렇게 돼 있는데, 그 약간 일반적인 그 꼬북칩이랑 뭐 식감은 비슷한데, 새우 맛이 뭐 그냥 새우 맛이라고 해야 되나? 그 새우깡에 나는 그 새우 느낌, 그거 뭐 살짝 나는 정도 이 제품인 것 같네요. 약간 좀 꼬깔콘보다 바삭함은 조금
꼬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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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부.
덜한 것 같고요. 야, <laughs> 시끄러워.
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 자, 그런 드식기 제품이 해가지고 큰 거는 2,000원, 작은 거는 1,000원 정도 하니까요.
아, 다행히 켜져 있네.
관심 있으신 분들은 정말 맛있게 드셔보시고. 야, 맛평 한 번 더 부탁해.
아, 진짜 맛없어.
맛이 없어.
이게 요란 법적한 맛이야.
너 꼬깔콘은 좋아하잖아. 근데 이건 별로야?
이상한 맛이 나.
식감 때문에 아무래도 처음 맛보는 식감이 좀 독특해서 그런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
내가 독특하다고?
<laughs> 네가 안 독특하냐?
진짜. 아, 빨리 꺼.
응?
난 짱 먹게.
<laughs> 자, 하여튼 그런 제품 대형마트나 뭐 슈퍼마켓에 판매하니까요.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